안녕하세요. 개러지조 채널의 조피디입니다. 오랜만에 리니지2 켜봤네요. 오늘은 5월 24일 토요일이고요. 지금 밤 11시 16분 정도 됐습니다. 오늘은 저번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단검 캐릭 한번 리뷰 한번 해보려고 켰고요. 지금 레벨은 81인데 얘도 리뷰용 캐릭이기 때문에 그다지 세거나 그러진 않습니다. 엘프로 한 이유가 조금 외형, 얼굴형인가요? 머리형인가요? 이게 저는 이제 리니지2를 좀 떠나 있었잖아요. 그래서 정확하게는 모르겠는데 새로운 이 모션, 아니, 새로운 얼굴이라고 해야 되나? 이런 코스튬? 이런 게 생긴 것 같아요. 상당히 잘생겼고요. 좀 볼만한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조금 이제 나이가 있다 보니까 아이유 같은 그런 분들, 이제 저보다 한참 어리죠. 그런 분들 보면은 조금 귀여워서 힐링되는 느낌이 있거든요. 제가 막 연예인을 많이 막 팬처럼 좋아하진 않는데 그런 느낌이 있는데, 좀 여성분들이나 좀 미캐릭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엘프 남자 캐릭터 괜찮을 것 같아요. 너무 이쁘게 생겼고 캐릭 자체가 약간 남성적인 면도 있는데 여성적인 면이 섞여 있는 중성적인 느낌? 좀 엄청 이쁘게 생겼어요. 일단 캐릭터도 얼굴 조그맣고 몸 키 크고 길쭉길쭉 팔 길고 비율 자체가 모델이죠. 그냥 이쁘게 생겼고, 우리는 이제 게임 하는 사람들은 이제 솔직히 뒷모습만 이렇게 보잖아요. 그러니까 얼굴이 크게 상관은 없긴 한데 나쁠 거 없죠. 잘생겨서. 일단 첫 인상은 너무 좋았어요. 기본적으로 너무 잘생겼기 때문에. 근데 본 캐릭을 제가 키우려고 장비를 옮겨놨어가지고 지금 장비가 다 벗겨져 있었고요. 이런 거 다 전 완전 무과금 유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 이거 출석 체크나 신섭 생기거나 신캐릭 생겼을 때 그런 이벤트로 받은 것들입니다. 내일 모레 수요일인가요? 또 무슨 로즈베인 신규 캐릭이 생기는 것 같아요. 그때도 아마 이벤트로 많이 주기 때문에 할까 말까 하시는 분은 미리 빨리 사전 예약 되면은 지금이라도 하셔가지고 쿠폰 받아 놓으세요. 그럼 이런 거 아무래도 소모품 같은 거나 기본 장비 같은 거 주니까 좀 가볍게 즐기시는 분들은 이제 그런 거 받아 놓으면 부담 없죠. 뭐라고 해도 요즘 이제 PC 게임들이 비싸기 때문에 좀 뽑기 이런 게 많이 생겨가지고 최대한 아껴가면서 하시는 게 부담 없이 접근할 수가 있고, 자, 장비가 조금 지겨우시더라도 제가 장비를 다 껴야 보여드릴 게 생기니까. 자, 일단 요렇게 대충 꼈거든요. 인형이랑 뭐 탈리스만이랑 이렇게 이 정도 장착해 놓으면은 된 것 같아요. 뭔가 하나 없는데? 아, 이건가? 됐다. 아, 반지. 귀걸이는 자켄이 더 낫고, 사냥만 할 때는 또 이렇게 차니까 또 이렇게 얼굴 가리는 마스크 같은 거 차면 또 느낌이 확 달라지죠. 전투 캐릭 같죠. 기본적으로 단검 뭐 추억이 있는 분들은 아시잖아요. 이렇게 찌르는 거 딱 들어가면 팍 달면서 죽죠. 백스텝 하면 뒤로 뒤로 움직이면서 뒤에서 탁. 지금 정탄이 없어가지고 데미지가 좀 덜 들어오는 거거든요. 지금 자동사냥 돌려놨더니 정탄을 다 써버려가지고 정탄을 살 수 있을 텐데. 만물상 아이템 정령탕 조금만 살게요. 키우는 캐릭 아니니까. 아데나로 사는 거 없나? 아데나로는 마을 가야 되나? 정령탄이 그래도 있어야 되니까 귀찮더라도 마을 갔다 올게요. 마을에 팔 거예요. 클린 포맷을 하긴 했거든요. 저번에 많이 깜빡깜빡 거렸잖아요, 화면이. 그래가지고 클린 포맷 해야 되는데 사진이 너무 많아가지고 하드디스크에 M.2 외장 하드 하나 사가지고 옮긴 다음에 한번 깨끗하게 날리고 윈도우 11 다시 깔았습니다. 뭐 24H2인가요? 버전 깔았고요. 엔비디아도 57, 576 버전인가? 최신 버전으로 깔았어요. 근데 또 열받으면은 또 그런 증상이 생기더라고요. 하드웨어적인 문제인 것 같아요. 근데 그래픽카드가 요즘에 너무 비싸가지고 이렇게 혼자 할 때는 이게 문제가 없거든요. 크게 문제가 없는데 방송 프로그램 키우고 녹화하면서 하면은 아무래도 과부하 걸려가지고 그런 것 같아요.
원하는 물건은 찾으셨습니까?
10,000개 정도만 살게요. 짧게 할 거니까.
이왕 왔으니까 뭐 수련 던전으로 갈까요? 이야기 하려면은 저 초월은 너무 몹이 많이 나와가지고 뭐 인챈트하고 그러기가 힘들어가지고. 자, 저는 크리티컬로 받는 편이고요. 버프는 캐릭이 약하니까 약한 대로 갈게요.
나는 크로운이다. 단지 수련 던전의 훈련 교관일 뿐이다.
크로마타 약한 대로 편하게 보여드리게.
브라운 대장은 내 생명의 은인이야. 정말 대단한 사람이라고.
자, 이게 지금 포맷하고 첫 영상이라서, 리니지2 첫 영상이라서 소리나 그런 게 잘 나올지 모르겠네요. 정탄 소리가 클 수가 있으니까 조금 포인트 줄일게요. 말을 해야 되니까 이렇게 해놓으면 뭐 전체적으로 이렇게 팍팍 찌르는 느낌? 그리고 멀리 있는 거 클릭하고 이거 누르면 이런 식으로 약간 순간이동하는 것처럼 적한테 가까이 탁 붙는 거 하고 딱 백스텝 딱. 원래 뒤에서 찔러야 데미지 더 나오고 크리티컬도 잘 터지잖아요. 또 이제 싸움 좋아하시는 분들은 옛날에 이제 리니지2 초창기 때부터 단검 하시는 분들이 많았죠. 갑자기 나타나 달리기도 빠르고 막 하이드 쓰고 나타나가지고 뒤에서 팍 찌르면은 정신없거든요. 이게 약간 하이드 같은 건데, 아이고 일어나 빨리. 어떻게 해제하는지 모르겠네요. 맞으면은 해지될라나? 아, 서기로 되네요. 이런 변신은 그대로 얘도 있고요. 본 서버라서 이게 외형 적용이 뭐 이런 식으로 다 있고요. 잘 어울리네요. 엘프가 피부가 하얘니까 화이트 어쌔신 변신이 잘 어울리네요. 자, 이렇게. 그리고 좀 밍숭맹숭하니까 또 러시 해야 되죠. 7사울이랑 단검 하나 있는데 일단 요거 10 안 뜨면은 단검 질러볼게요. 10장밖에 없어가지고 보조 캐릭이라서 리뷰용으로 그냥 급하게 만든 거예요. 이거 금방 커요. 한 79, 80까지는 뭐 한 3시간, 4시간이면 키우더라고요. 아, 날라가 버렸네. 말하다 보니까. 그리고 로즈베인이 새로 나오는 게 제가 정확하게는 모르겠는데, 아이고 날라갔다. 단검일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일부러 리뷰도 할 겸 엘프도 리뷰하고, 이거 한 다음에 로즈베인을 하면 로즈베인이 이제 얼마나 좋은지 조금 리뷰를 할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켰고요.
너무 오랜만에 켜가지고 죄송스럽네요. 근데 이게 아무래도 완전 무과금 캐릭이고 그러다 보니까 컨텐츠가 많이 없다 보니까 제가 죄송스러워가지고. 전 루비를 좋아하는데 원래 각성 서버는 루비가 정탄 빨개지는 거거든요. 여기는 에메랄드를 끼면은 그런 것 같더라고요. 정탄 모션이 빨개지는 것 같더라고요. 오, 3 떴다. 지금 끼고 있는 게 2거든요. 그러면은 요것도 뜨면은 이것도 합체해가지고 뜨면은 4를 도전할 수 있죠. 에이, 안 떴네. 망했네. 막혔네요. 여기서 또 한 개 더 모아가지고 그래서 3으로 업그레이드 됐네요. 공격력 150 늘고 크리티컬 맞을 때 마이너스 90. 그리고 제가 축을 좀 보여드리고 싶은데 이게 뜰지 모르겠네요. 5가 하나 있거든요. 한번 딱 질러볼게요. 이게 축을 좀 보여드리고 싶어가지고 망토는 축이 없는 것 같고 이게 6 뜨면은 축으로 바꿀 수 있는 것 같거든요. 끼고 있는 게 6이 있으니까 한 개밖에 없어가지고 28%거든요. 재물 들어가고 오, 떴다. 역시 이게 애매해요. 이 28% 확률이. 지금 이 두 개 됐잖아요. 끼고 있던 거랑. 제작에 들어가가지고 특수 제작 여기 우측 하단에 여기 들어가면 축이 있어요. 축보 쭉 내리시면은 여기 있다. 바꾸면은 이런 식으로 살짝 바뀌면서 능력치는 더 좋고, 바꾸기 전에 능력치가 이렇게 이 정도거든요. 그냥 바꿀게요. 모르겠네. 100%일 거예요. 네, 축으로 바꾸는 건. 이렇게 해서 6짜리 두 개 합치면 축 6. 원래 리니지 1에서는 축 주문서 바르거나 떨굴 때부터 이제 확인 주문서 바르면은 축이 뜨잖아요. 그게 원래 더 재밌는 건데 이거는 조금 그래도 뭐 합치는 재미가 또 있죠. 또 축 하나 생겼네요. 그래도 벨트는 지금 뜰 것 같진 않은데 벨트 7이 있어야 돼가지고 끼고 있는 게 7이니까 다 막 4, 3, 0짜리니까 6짜리 하나 있다. 벨트 뜰까 모르겠네요. 끼고 있는 게 7이니까 몰라요. 이것도 또 재물 들어가고 자, 3짜리 날라가고 4짜리 날라가고. 자, 26%. 아, 역시 26%면 쉽지가 않아요. 방어구는 쉽지 않고, 그래도 이렇게 소소하게 재밌잖아요. 칸 차지하니까 요건 뽀스레기들 좀 질게요. 8짜리는 조금 아껴놓고 나머지는 뽀스레기들은 다 넣어가지고, 요거 8짜리 망토랑 요거는 좀 놔둬보고, 얘는 한 번에 6까지는 떠야죠. 뭐. 써먹으려면 어디서. 자, 잘 뜨면 로즈베인 이제 메인 캐릭터가 될 수도 있죠. 로즈베인이. 데스나이트 캐릭을 지금 89까지 키웠어요. 90 되면은 이제 리뷰하려고. 그것도 한 이제 컨텐츠 삼아 이제 기다리고 있고요. 자, 근데 90 찍는 게 쉽지가 않네요. 잘 안 크네요. 날라가고, 저희가 좀 남았네, B급이. 하, 이게 9 뜰까요? 9 뜨면 봉장비거든요. 탈리스만 16% 8 도전? 날라가면은 재물 날라가면은 바로 9도전? 15%니까 쉽지가 않아요. 그래도 9망토는 리니지 하시는 분들한테 9는 의미 있는 숫자이기 때문에, 날라갔네요. <laughs> 그래서 재밌죠. 날라가서 재밌죠. 자, 이렇게 하고 제가 활도 하나 해놨어요. 단검 캐릭터들은 이거 왜 안 껴지냐? 아, 안 껴도 싸지나 활? 한번 쏴볼까요? 기본적으로 활이 데미지가 어느 정도 나오니까 덱스를 올리니까 안 올려놨네. 기본적으로 덱스를 올리니까 활도 조금 쓸만하죠. 뭐 활 스킬 안 썼는데도 죽긴 죽잖아요. 심심할 때. 아이, 약하긴 약하네. 확실히 데미지가. 자, 단검으로 해야 시원시원하고. 코스튬 보여드리려고 놔뒀는데, 다 못 모아가지고 장갑 없어가지고. 요건 악몽 경갑셋. 악몽 경갑셋. 이거 잘 안 입었죠? 악몽은. 그리고 덱스 느네요. 덱스. 무게도 많이 늘고. 그리고 요거는 바지가 없어가지고 <laughs> 애매한, 바지 아무거나 하나 껴볼까요? 이렇게. 바지만 있으면 풀셋인데. 저는 코스튬을 좋아해서 리니지가 그래픽이 좋잖아요. 아이템들도 이쁘고 디자인이. 자, 이렇게.
엘프는 마제가 제일 이쁘긴 한 것 같아요. 마제가 제일 이쁜 것 같긴 하고. 근데 갑바 5짜리 못 구해가지고 <laughs> 다른 거는 그래도 5인체인데 하다 보면 이거는 쉽게 생기거든요. 자주 주니까 추석 체크하면은 이렇게 추석 체크하다 보면 막 줘요. 이거는 이제 더 키우는 캐릭이 아니니까 안 받을게요. 하다 보면 주고. 또 이거는 보여드렸죠. 그 활 캐릭 할 때 이 옷은. 네, 요거는 요거 모아가지고 특수 방어구 이거 5000 고대의 아데나인가 모으면은 살 수 있거든요. 그 두 장인가 세 장 모아가지고 그러니까 만이죠 총. 고대의 아데나 만. 만점당 한 피스인가 그래요. 그리고 헬멧이나 이런 거는 15,000점 이렇게 15,000 아데나 고대 아데나 모으면은 한 피스씩 살 수 있고, 요거 한 피스 한 피스씩 모으는 재미도 있더라고요. 요거는 이제 조금 본캐 계정이 아니어가지고 많이 못 모았는데, 본캐 계정은 그래도 만화의 투구 이런 거 조금 약간 희귀 같은 느낌의 아이템도 좀 껴놨어요. 지를 만한 건 다 질렀고, 뽀쓰레기들 질러볼까요? 두 개밖에 안 남았네. 7은 떠야지. 약간 몬스터 무기 같은 거네요. 70%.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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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A 날라갔네. 아, 16을 어떻게 띄우긴 해야 되는데 <laughs> 쉽지가 않네요. 다 날라가네. 지금 웬만한 건 다 지금 질렀고요. 사냥도 살짝 보여드리면은 MP 때문에 이런 거 잘 안 켜놨는데 다 키면은 조금 화려하게 싸우긴 할 거예요. 자동 돌려놓으면 볼맛은, 보는 맛, 타격감이 좋아가지고 단검들이 보는 맛이, 물론 저는 이제 이도류를 가장 좋아하긴 하는데 단검도 근접 캐릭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활 캐릭이나 마법사 하시는 분들, 원거리 캐릭 하시는 분들은 원거리만 하고, 저처럼 근거리 하시는 분들은 또 근거리만 하고 그래요. 영상 찍어야 되니까 원거리도 하긴 하는데 아무래도 근거리가 더 좋더라고요. 이거나 이제 큰 양손검 드는 거, 양손검, 이도류, 검, 방, 배, 탱도 좋아하고.
전 중갑을 더 좋아하는 편인데 이 회피도 재밌어요. 나름. 자, 나가볼까요?
이런 좋은 훈련 공간이 예전에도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어떻게 나가는 거더라? 여기서 귀환하면 여길까요? 아무래도 클래스 리뷰다 보니까 사냥을 계속 보여드리기가 좀 그래가지고. 그래도 아데나가 어우 1800이나 있었네. 근데 아데나가 있어도 뭐 보여드릴 수 있는 게 없어가지고. 자, 또 길어지면 루즈해지니까 오늘은 여기까지 찍고요. 이제 다음 주 수요일날 로즈베인 나오면 제가 이제 뭐 한 3차 전지까지만 키워가지고 바로 빨리 최대한 빨리 뭐 토요일 일요일 안에 다음 주 안에 한번 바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수요일날 시간이 되면은 저녁에 찍을 수 있으면 최대한 찍고, 안 되면 뭐 어쩔 수 없죠. 자, 그러면 좀 어설픈 영상이긴 한데 리니지2를 제가 좋아해서 이렇게 찍고 있는 거거든요. 좀 구독 좀 부탁드리고요. 구독해 주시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본캐 이제 글라 키우면서 클래스 리뷰식으로 찍고 뭐 말하는 섬도 돌아다니고 뭐 인챈트도 조금씩 보여드리고, 지금 완전 무과금인데 저 인챈트도 하고 뭐 방금 팔 망토도 지르고 이런 식으로 소소하게 재밌게 하고 있어요. 저는 확률성 과금 뭐 안 좋아하긴 해요. 뽑기 같은 거 진짜 안 좋아하거든요. 안 사고 안 좋아하니까. 그래도 이제 추억이 있다 보니까 리니지1, 리니지2 추억이 있다 보니까 접지는 못하는 것 같아요. 저 같은 분이 많으실 것 같고요. 제 나이 때 이제 40대, 50대 분들 이제 리니지2를 어떻게 다른 게임 배우기도 좀 뭐해요. 좀 애매해요. 저야 뭐 영상 찍는 것 때문에 신작을 하긴 하는데 또 신작 나와도 리니지2 하시는 분들은 계속 리니지2만 하잖아요. 또 혈맹 뭐 동생들 뭐 형님들 떠나기도 그렇고. 말이 길어졌네요. 구독 좀 부탁드리고요. 다음 주에 로즈베인 신규 캐릭 나오면 리뷰를 하겠습니다. 만약 로즈베인 안 하더라도 데스나이트나 글라 뭐 본 캐릭 조금 보여드리 뭐 인사라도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리니지2에서 구독자분들이 계속 늘어요. 많진 않지만 몇백 명밖에 없지만 그래도 정말 감사드립니다. 진짜 힘되고 있고요. 안 그랬으면은 제가 영상을 안 찍었을 거예요. 근데 계속 구독 조금씩 해주시고 댓글도 달아주셔가지고 리니지2 쪽을 제가 놓지는 못할 것 같아요. 최대한 노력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은 날씨 풀렸지만 그래도 혹시 감기 조심하시고요. 다음 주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